네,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저희가 스마트 포인터에 대해서 배웠을 때 unique pointer와 shared pointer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난 강의 때 제가 weak pointer는 추후에 클래스라는 개념을 배운 뒤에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린다고 했었는데 오늘은 바로 이 weak pointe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weak pointer 같은 경우는 shared pointer에서 순환 참조, circular reference를 없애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만약에 shared pointer에서 순환 참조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메모리 누수가 발생을 하는데 이 weak pointer 같은 경우는 이러한 순환 참조를 방지하고 메모리 누수를 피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먼저 이번 강의에서는 순환 참조가 없을 때 일반적으로 shared pointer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shared pointer 간 순환 참조가 발생했을 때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메모리 누수는 반드시 피해야 되는데 이처럼 shared pointer 간 순환 참조가 발생을 했을 때 weak pointer를 이용을 하면 순환 참조를 방지해서 메모리 누수를 피할 수 있는 것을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위해서 제가 두 개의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래스는 user manager이고 두 번째 클래스는 user 클래스입니다. 제가 이 user 클래스에서 user manager 클래스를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선언을 하고 이 user 클래스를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private 요소로 user의 이름을 가지고 shared pointer user manager를 멤버 변수로 가집니다. 그 다음으로 이 public에서는 먼저 생성자와 소멸자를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생성자로는 이렇게 name을 전달을 받아서 this를 통해 멤버 변수의 name에 이 전달된 argument name을 이렇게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생성자가 제대로 호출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사람의 이름에 constructor가 호출이 됐습니다 라는 문구를 이렇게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처럼 소멸자를 구현을 해볼 건데 소멸자도 제대로 호출됐는지, 즉 user 객체가 제대로 삭제가 됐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이처럼 누구누구의 destructor가 호출이 됐습니다 라는 문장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서 하나 함수를 더 만들 건데 여기서는 setManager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etManager의 argument로 shared pointer user manager를 이렇게 전달을 받고 매니저를 이 전달된 argument 매니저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만약에 user manager를 선언을 하지 않았다면 여기서 에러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user manager를 선언을 해야 되는 것을 기억을 하고 클래스 user manager를 이번에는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user manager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명의 user를 관리하는 클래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hared pointer user를 벡터로 가지고 있고 지금 여기서 벡터가 에러가 나는 이유는 네, 저희가 벡터를 사용할 거다라고 이렇게 include를 아직 해주지 않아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에러가 발생하는 이유는 이 여기 user 대문자로 해줘야지 발생을 안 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도 위와 좀 비슷하게 한번 전체적으로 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생성자가 user가 아닌 user manager로 해주고 이 매니저 같은 경우는 단 하나의 매니저 객체만 생성을 할 거기 때문에 이 name 없이 그냥 단순히 매니저의 constructor가 호출되었습니다 라는 이런 문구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소멸자에서는 이 매니저의 소멸자가 이렇게 호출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출력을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set manager가 아니라 add user라는 함수를 통해서 여기서 shared pointer user를 전달을 받고 이 벡터에 push back을 통해서 이 user를 이렇게 전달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벡터를 이렇게 쓰겠다라고 메모리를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메인 함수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이 shared pointer의 순환 참조가 없을 때 shared pointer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복습해 보기로 했는데 다음과 같이 shared pointer user 하고 첫 번째 user 같은 경우는 user 1이라고 하고 make shared를 통해서 이 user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생성자로 name을 전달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 user 1의 이름은 미스터 신으로 해보겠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두 번째 user를 만들고 이 두 번째 user의 이름은 미스터 킴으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shared pointer를 통해서 user manager를 이렇게 매니저로 생성을 하고 마찬가지로 make shared를 통해서 네, user manager 객체를 이렇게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user가 set manager를 통해서 이렇게 매니저를 세팅을 하고 user2에서도 매니저를 세팅을 하면 네, 저희가 총 이렇게 미스터 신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객체와 미스터 킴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user 객체, 그리고 매니저 객체 총 3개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잘 삭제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지금 순환 참조가 발생하지 않은 케이스인데 이거를 한 줄 한 줄 어떻게 메모리 단에서 동작을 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줄이 실행이 되게 되면 저희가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택이 있고 heap이 있는데 이 첫 번째 줄이 실행이 되게 되면 이 스택에 첫 번째로 이렇게 user 1이 instance가 여기 생성이 되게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make shared를 통해서 미스터 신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메모리 객체를 이렇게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 user 같은 경우는 이 shared point user manager를 또 내부 변수로 가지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처럼 매니저 instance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user 1이 생성된 메모리를 참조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메모리의 reference count는 이렇게 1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두 번째 줄이 실행이 되면 이 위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user 2의 instance가 있고 여기도 이와 비슷한 미스터 킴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user 객체가 생성이 되고 이 내부적으로는 이 매니저 instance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eference count는 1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user 2가 얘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1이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 세 번째 줄이 실행이 되게 되면 네, 이 user manager 같은 경우는 이처럼 메모리가 생성이 되고 이 user manager를 보면은 이 users라는 벡터의 shared point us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의 user 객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가 비어 있지만 제가 나중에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우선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 같은 경우 이 매니저라는 instance가 여기 있고 이 매니저가 지금 이 user manager 객체를 가리키기 때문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reference count가 여기서는 1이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여기 줄을 보시면 이 user 1이 가리키는 이 메모리에서 set manager를 통해서 이 매니저가 이 매니저가 가리키고 있는 객체를 같이 가리키도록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 여기 reference count는 1이 아닌 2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user 2가 가리키는 메모리에서 이 매니저는 이 매니저가 가리키고 있는 메모리를 같이 참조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reference count가 1, 2, 3 해서 3이 되게 됩니다. 여기 메인 함수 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 스택 같은 경우는 first in, last out, FIFO 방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즉 마지막에 여기 스택에 쌓인 객체가 먼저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먼저 이 매니저 객체가 이렇게 삭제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reference count가 3이 아닌 2로 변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user 2가 이 instance가 여기서 삭제가 되면서 이게 가리키고 있는 이것도 삭제가 돼서 여기에 reference count가 이제 0이 되게 됩니다. 이 reference count가 지금 0이 됐기 때문에 이 동적 메모리는 이제 삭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동적 메모리가 삭제가 되면서 이 내부적으로 있던 이 매니저 메모리도 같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 매니저가 가리키고 있던 이것도 삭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reference count가 2가 아닌 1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user 1이 삭제가 되고 나서 여기가 사라지게 되고 이 reference count도 1이 아닌 0이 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 메모리가 삭제가 되게 되고 이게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 매니저도 사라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리를 가리키고 있는 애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 reference count는 여기서 1이 아닌 0이 됩니다. 이 reference count가 0이 됐기 때문에 이 동적 메모리는 자동으로 삭제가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메모리 누수 없이 reference count 기법을 통해서 메모리가 잘 삭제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hared pointer 간 순환 참조가 발생했을 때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을 하기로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매니저가 add user를 통해서 user 1을 이렇게 추가를 하고 이 매니저가 user 2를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그럼 제가 아까와 좀 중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림을 먼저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user 1이 set manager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user 1에 있는 이 매니저가 얘를 참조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얘가 얘를 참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reference count가 1이 아닌 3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부터가 아까랑 다른 점인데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 매니저가 add user를 통해서 벡터에서 이렇게 메모리 하나를 생성을 해서 이 첫 번째 user 1이 가리키고 있는 이 메모리를 이렇게 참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reference count는 2가 되게 되고 여기서 또 매니저가 user 2에 대한 add user를 통해서 이렇게 벡터가 하나의 user를 더 추가를 하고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reference count가 이렇게 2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마지막으로 이 메인 함수로 오게 됐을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먼저 이 매니저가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얘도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이 reference 같은 경우는 이제 3이 아닌 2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user 2가 사라지게 되면서 얘가 사라지게 되고 이렇게 얘가 사라졌기 때문에 여기에 reference count는 2가 아닌 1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user 1이 또 사라지면서 이것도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여기 reference count도 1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인 함수가 끝난 시점에, 즉 이 스택에는 이 instance들이 모두 삭제가 됐지만 이 세 개의 동적 메모리는 reference count가 모두 0보다 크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즉 이렇게 메모리 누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다음으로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weak pointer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3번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weak pointer를 여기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달받은 shared pointer 매니저를 shared pointer로 받는 게 아니라 weak pointer 매니저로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weak pointer의 특징은 바로 이렇게 shared pointer를 참조를 하되 reference count에 영향이 미치지 않는 weak pointer입니다. 즉, 이 weak pointer가 가리키는 이 객체의 수명이 weak pointer에서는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shared pointer에 의해서 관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 user 쪽의 weak pointer만 바꾸고 동작 원리를 자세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메모리 단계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이 부분까지 이 그림을 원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여기 user에서 얘가 weak pointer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제가 다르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eak pointer 같은 경우는 여기를 동그라미가 아닌 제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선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weak pointer입니다.
얘가 어떤 메모리를 참조하더라도 reference count는 증가를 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이 밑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를 실행을 하게 되면 user 1이 가리키는 이 메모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매니저가 가리키는 이 메모리를 이 매니저가 이렇게 참조를 합니다. 이렇게 참조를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weak pointer를 통한 참조이기 때문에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얘도 얘를 참조를 하지만 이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매니저 같은 경우는 그대로 weak pointer가 아닌 shared pointer이기 때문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되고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되면서 이게 1이 아닌 2로 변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메인 함수 끝자락으로 갔을 때 보시면 이 먼저 스택의 맨 위에 있는 매니저 instance가 삭제가 되고 그리고 이 instance가 삭제가 되면서 얘가 가리키고 있는 얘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reference count가 1에서 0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reference count가 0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얘도 삭제가 되게 됩니다. 얘가 삭제가 되기 때문에 이 얘가 갖고 있던 이 users instance도 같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얘가 삭제가 됐기 때문에 이 화살표도 이렇게 삭제가 돼서 이 reference count가 2에서 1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비어있는 메모리를 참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 다음으로 이 user 2 instance가 삭제가 돼서 얘도 삭제가 되고 reference count가 0이 돼서 이 메모리도 삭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user 1이 삭제가 되고 이게 삭제가 되면서 reference count가 0이 되면서 이 메모리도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weak pointer를 사용을 했더니 이렇게 순환 참조를 방지해서 메모리 누수를 피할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이번에는 여기를 weak pointer로 만드는 게 아니고 얘는 다시 shared pointer로 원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번에는 이 user manager에서 받는 이 user를 shared pointer가 아닌 weak pointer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달된 shared pointer를 이 weak pointer로 이렇게 push back을 통해서 객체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진행이 된 것을 제가 그려봤는데 이거는 아까 이 user에서 이 매니저가 weak pointer일 때의 예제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얘가 weak pointer가 아니라 다시 shared pointer를 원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user 쪽은 반대로 제가 이처럼 점선을 통해서 벡터가 생성하는 instance는 이렇게 weak pointer임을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번에 이 user 1이 가리키는 얘에 이 매니저가 가리키는 얘를 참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고 그래서 reference count는 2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진행을 하면 이번에는 얘가 얘를 가리키기 때문에 이때는 reference count가 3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진행을 했을 때 이 매니저가 가리키는 여기에서 이 벡터가 이 user 1이 가리키고 있는 이 메모리를 이렇게 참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참조를 했을 때 얘 같은 경우는 weak pointer이기 때문에 이 메모리를 비록 참조하지만 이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가 실행이 되게 되면은 얘를 참조하게 되는데 weak pointer이기 때문에 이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메인 함수가 끝나는 시점에는 먼저 이 매니저가 삭제가 되고 얘가 사라지면서 얘 reference count는 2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얘가 사라지고 이게 사라지면서 여기 reference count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는 삭제가 되게 됩니다. 이게 삭제가 돼서 얘도 삭제가 되고 그래서 이 참조하는 것도 사라지고 그래서 여기는 reference count가 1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얘가 삭제가 됐을 때는 얘가 사라지고 그래서 reference count가 0이 되고 그래서 이 메모리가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그래서 이것도 사라지면서 이 reference count는 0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전체 메모리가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 매니저에서 weak pointer로 받을 뿐만 아니라 user 쪽에서도 weak pointer로 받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weak pointer로 받게 하고 아까랑 비슷한 상황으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까지 실행한 예제이고요. 여기가 실행이 되게 되면은 이 user 1에 가리키는 이 메모리에 있는 이 매니저가 weak pointer가 얘를 이렇게 가리키게 됩니다. 하지만 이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매니저도 얘를 가리키게 되지만 reference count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되고 여기도 보시면 얘가 weak pointer이기 때문에 얘는 user 1이 가리키는 이 메모리를 참조를 하지만 여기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weak pointer이기 때문에 얘를 참조를 하지만 이 reference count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얘가 종국에 다 삭제가 돼서 여기가 이렇게 삭제가 되게 되면 얘를 가리키고 있던 것들은 다 이렇게 weak pointer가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reference가 모두 이렇게 0이 될 겁니다. 그래서 종국에 이 메모리가 다 이렇게 삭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weak pointer를 통해서 shared pointer가 참조하는 메모리를 참조하면 reference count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순환 참조를 방지해서 메모리 누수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weak pointer를 통해서 shared pointer를 받았는데 이걸 다시 shared pointer로 반환을 해서 사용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테스트 하고 이 this manager 같은 경우는 shared pointer가 아닌 weak pointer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lock이라는 거를 통해서 shared pointer를 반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끔 이 reference count가 몇 개인지 궁금할 수가 있는데 이 reference coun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use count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use count를 통해서 reference count를 확인할 수 있다고 했는데 다시 이렇게 weak pointer를 사용하지 않고 shared pointer만 사용하는 예제를 통해 가지고 이 순환 참조일 때 이 reference count가 우리가 실제로 생각한 거와 동일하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hared pointer로 바꿨을 때 여기까지 실행이 됐을 때 user 1이 가리키는 얘는 1이 돼야 되고 user 2가 가리키는 얘도 1이 되고 얘도 1이 되어야 될 겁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 함수를 통해 가지고 얘가 얘를 참조하고 얘를 참조하게 되면 여기는 3이 되기 때문에 이 매니저의 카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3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니저에서 add user를 통해서 얘를 참조를 하고 얘를 참조를 하게 되면은 여기도 2, 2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2, 2가 될 겁니다. 그래서 출력값이 결국에는 1, 1, 1, 2, 2, 3이 출력이 될 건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 1, 1, 2, 2, 3이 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순환 참조가 됐기 때문에 이 메인 함수가 끝난 시점에 reference count가 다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소멸자가 생성되지 않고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이 매니저를 weak pointer로 바꾼다라고 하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reference count가 3이 아닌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기가 2, 2, 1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저희가 여기를 이 user 쪽에 받는 것을 다시 weak pointer로 한번 변경을 하고 이렇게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했을 때 저희 예상과 같이 111, 2, 1이 출력이 되고 이때는 순환 참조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메모리가 정상적으로 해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weak pointer의 동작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순환 참조가 많아지면 객체들의 상호 의존성이 생겨서 코드의 유지보수성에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정말 특수한 케이스가 아니고는 객체 간의 관계가 상호 참조를 하는 양방향이 아닌 단방향 참조 방식으로 프로그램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렇게 모든 코드를 단방향 참조 방식으로 프로그래밍을 했다면 순환 참조가 발생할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weak pointer의 사용을 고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제가 일반적으로 코드 유지보수성을 위해서라도 양방향 참조가 아닌 단방향 참조 방식으로 프로그래밍 하시기를 권장을 드렸는데, 그럼 도대체 어떠한 특수한 경우에 객체가 상호 참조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카카오톡과 같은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경우에 각 유저 객체끼리 직접 이렇게 소통을 하지 않고 유저들의 채팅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중간 유저 관리 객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저희 예제에서는 이게 이제 user manager 클래스가 될 수 있고, 여기에 이제 유저들을 관리하기 위한 필요한 기능들을 넣으면 됩니다. 이러한 유저 관리 객체는 이러한 각각의 유저 객체의 메시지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유저 객체를 참조를 해야 되고, 유저 객체는 유저 관리 객체로 메시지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유저 관리 객체를 이렇게 참조를 해야 됩니다. 즉, 이러한 경우 유저 객체와 유저 관리 객체 간의 상호 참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디자인 패턴 중에서 mediator라는 패턴이 있는데, 이처럼 하나의 디자인 패턴으로 mediator가 존재하는 만큼 때로는 이처럼 상호 참조를 하도록 구현을 하면 용이하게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즉, 비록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상호 참조를 피하고 단방향으로 객체 간의 관계를 가지도록 프로그래밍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반드시 상호 참조를 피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비록 상호 참조는 객체 간의 상호 의존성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장점이 더 큰 경우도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자 간단하게 상호 참조를 이용하여 구현할 만한 어플리케이션 예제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shared pointer에서 순환 참조가 발생을 해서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weak pointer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